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랙 아이스가 있을 때 당황해서 브레이크를 잡게 되죠. 그럼 차가 미끄러지면서 가드레일을 들이받기도 하고요. 한 바퀴 핑그르 돌아서 중앙분리대 들이받기도 하고, 또는 완전히 180도 돌아서요. 내 뒤에서 오는 차랑 덩 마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뒤에서 오는 차가 미리 앞차 미끄러지는 걸 보고 브레이크를 천천히 나눠서 잡으면 다행이겠지만은 뒷차도 앞차 미끄러지는 거 아 하면서 같이 브레이크 잡다 보면 두 차 핑그르 같이 돌아요. 그 두 차 부딪히고 한 대 튕겨서 자칫 잘못하면은 중앙분리대 넘어서 맞은편으로 넘어가는 그런 사고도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아이스 때문에 일어난 사고가 첫 번째 일어난 사고는 크지 않습니다. 차만 좀 망가져요. 내가 미끄러질 때 내가 방어를 하잖아요. 미끄러지는 거는 나도 조심을 합니다. 그래서 설령 언덕으로 이렇게 박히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다치지는 않고요. 차만 좀 많이 망가지는 그런 정도인데 진짜 위험한 것은 2차 사고입니다. 고속도로 커브길인데 살짝 커브길에서 막 달리는데 저 앞에 사고 난 차가 있는 거예요. 갓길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하면서 브레이크 잡죠. 브레이크 잡으면서 차가 쫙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사고 나 있는 차, 그 차는 피해야 되겠지. 핸들 착 틀어갖고 그 차는 피했는데 차가 통제되지 않으면서 또다시 그 오른쪽 갓길 쪽으로 가다 보니까 거기에 누가 있느냐. 아까 첫 번째 사고 나갖고 사람들이 내려서 거기서 사고 수습을 하고 있던 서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 그냥 충격하는 그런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시간에 종종 볼 수 있는데요. 그 차의 운전자 혼자 사고 났을 때는 한 사람, 두 차가 사고 났을 때는 두 사람, 또는 경찰이나 119가 출동해서 그 사고 수습을 하고 있었는데 경찰관이나 소방관을 충격해갖고 사망사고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식물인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이 블랙아이스는 2차 사고 또 3차 사고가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브길에서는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미리 미리 속도를 줄이고요. 갓길에 사고 난 차를 봤을 때 그때 급브레이크 잡는 거, 그건 매우 위험합니다. 브레이크를 급하게 잡지 말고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또는 엔진 브레이크 쓴다든가 그런 것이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평소에 커브길에서 미리 속도를 줄이면은 그러면은 급브레이크를 잡지 않을 수도 있겠죠. 커브길은 시야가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고속도로 완만하지만 그래도 잘 안 보이는데 그런데 사고 난 차 봤을 때 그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2차 사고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